어, 얘네 잘한다. 뭐야, 정, 정체가 뭐야? 자, 스킬 빠집니다. 어허! 자, 지금 조합이 퀸일 라벌이고 어, 투명도 두 개 가지고 왔고 일단 여섯 시 방 뚫어서 갑니다. 바바킹하고 얼굴 넣어서 뒤쪽에 로챔 넣고 아처퀸으로 홀 잡으러 가네요. 네, 십 봅니다. 자, 도둑 고블린 넣고 자이언트 몸빵 되고 아처퀸을 홀방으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 라바 나, 아, 어, 간다 간다. 자, 그래도 갑니다 퀸이. 자, 월부 뚫어주고, 자, 로챔 스킬 썼는데 라바 때문에 지금 일단 투명을 깔아주고 살려주는데 투석기를 잡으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지금 라바 때문에 못 잡을 것 같아. 자, 라바 터졌고, 자, 홀은 잡았어. 자, 로챔 죽었고 바바킹도 죽었습니다. 아처퀸만 살아있어. 자, 라바펍은 다 잡아줄 걸로 보이고, 이쪽으로, 아, 방, 방출기를 봤을 때는 라버를 이쪽으로 돌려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로챔이 지금 방출기랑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독수리 타워 쪽으로 돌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맞네 맞네. 자, 퀸은 싱글 못 잡고 죽을 거야. 자, 죽었고 돌풍선 쪽으로, 아, 돌풍선 쪽이란다. 투석기 쪽으로 돌풍선 넣고요. 자, 라벌이 방출기 어, 마주보고 진행됩니다. 어, 로얄 챔피언을 잡아주는 게 더 낫다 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밀리더라도. 자, 무적 써서, 자, 로챔 잡고 있고, 자, 벌룬 추가 투입. 얘네 지금 벌룬 넣는 거 보니까 뭔가 좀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힐마법 깔아줍니다. 자, 여기서 투석기랑 방출기 동시에 올리고 진행. 자, 또 투석기 위로 올라타면서 잡아주고요. 오! 아, 어, 자, 드래곤 라이더가 멀티 잡아줬고요. 남은 마법은 아이스 하나. 자, 싱글 한번 올려주면서 드래곤 라이더로 싱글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처음 보는 팀인데 뭔가 잘하는 것 같은데? 자, 장인이 잡았고 이제 내전탑 네 개만 처리하면은 완파가, 어, 완파가 될 걸로 보입니다. 복제 드드라 조합. 슈벌 넣어서 대공포 잡아주고 바바킹 넣어서 독수리 타방으로 넣어주겠네요. 월부로 벽을 열어줍니다. 아처퀸도 넣어주고. 게임 소리 지금 괜찮나요 지금? 자, 넬림이 힐정이 잘해줬고 바바킹 아처퀸은 독수리 타방에 이제 들어가서 어, 스킬 쓰면 아처퀸까지도, 아, 대폭이 나왔네 근데. 자, 그래도 아처퀸까지 잡아줄 걸로 보이고, 자, 이제 벌룬 넣고 드래곤 드래곤 라이더 워든 투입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비행선을 이제 써가지고 복제를 이 싱글도 잡고, 어, 이쪽에 있는 워든 석상, 석궁도 잡기 위해서 복제를 두 개를 양옆에 쓰지 않을까 싶고요. 자, 무적 써서 진행합니다. 자, 헤드헌터 나왔는데 저거는 뭐 드래곤이 잡아줄 걸로 보이고, 아, 복제를 아래쪽에 써주네요. 아래쪽에 대공포 잡아라는 거네. 대공포. 어, 워든 석상보다는 대공포를 잡는 게 더 낫다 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잘 들어가면서 싱글도 잡아냈고, 자, 이제 투석 열리고 진행합니다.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 이제 너 들어갔는데 저기 뭐야, 토네이도 트랩 여기 나오네. 희한하네. 자, 어쨌든 토네이도 트랩은 뭐 거저 먹었고, 자, 이 투석기를 잡아내면은 완파가 날 것 같죠? 자, 드래곤과 워든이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투석기를 잡았고, 이제 로챔 스킬 쓰면은 충분히 완파가 나지 않을까. 자, 멀티. 자, 꼬챙이질. 자, 창질에서 잡았고, 아처타워 잡으면은 이제 모든 방타 제거되면서 퀸워커스도 첫 번째 공격 완파. 자, 라바 들어갔는데, 라바 여섯 시 쪽에 넣어주면서, 자, 비행선 넣어서 어, 슈퍼파트 진행하러 갑니다. 자, 석궁에 떨어지고, 분노랑 투명을 깔아주면서, 자, 클랜성은 잡아냈는데 라바가 이미 나와있어. 헤드헌터도 나와있고, 자, 헤드헌터는 잡아줬고, 라바도 터뜨렸어요. 좋아. 근데 독수리 타워까지 잡아야 될 텐데? 독수리 타워까지 잡아줍니다. 어, 좋아요. 자, 석궁도 잡았어. 자, 일단 라인 정리는 잘 됐는데, 과연 이제 홀을, 홀을 뭘로 잡으러 들어갈지, 이게 라벌로 홀을 잡을지, 아니면 영파트에서 홀을 잡을지. 근데 지금 바바킹이 들어가는 걸로 봤을 때는 라벌로 마지막에 홀을 잡겠다라는 느낌 같은데, 아, 아처퀸을 그냥 홀방 넣어주네. 바바킹만 넣어줍니다. 바바킹 뒤에 로챔을 붙이고요. 음, 좋은데? 자, 벌룬 넣어서 대포도 잘라주고요. 상대 바바킹 아처퀸 처리하고, 로챔은 들어가서 저 멀티 임페 잡아야 돼. 아처퀸 홀방 들어가야 되겠죠? 어, 얘네 공격을 할 줄 안다. 잘한다. 자, 로챔이 멀티를 그냥 잡아내고 있고요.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잘하면 투석기까지 잡겠는데, 이거? 어? 투석기까지 잡겠는데? 어, 투석기, 투석기까지 잡겠습니다. 이거는 끝났네, 그러면은. 자, 스킬 써가지고 대공, 아, 방출기도 잡, 아, 투석기 못 잡았다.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이스 한 번만 쓰지. 자, 투석기 못 잡고 진행합니다, 라버. 자, 이제 무적 써서 헤드헌터로 로챔 잡아주고요.
자, 추가 벌룬 투입. 자, 투석기 한번 올려줍니다. 아까 올렸으면 무조건 안 판데, 근데 지금 아이스가 아직 많아. 한 개 더 남았어. 한 번 더 올려주고 벌룬들이 가서 투석기를 잡아주네. 어, 얘네 잘한다. 뭐야, 정, 정체가 뭐야? 자, 세 시 쪽에 워힐합니다. 자, 워힐로 저 투석기방 정리하고 독수리 타방으로 홀 반대로 통나무 발사기 굴려가지고 어, 진행시킬 걸로 보입니다. 자, 벽 열어주고요. 자, 힐러 더 넣어주고 마법 안 쓰고 잡으려고? 아플 텐데. 자, 분노 레이지 스펠 깔아줍니다. 자, 투석기 잡고 이제 아처퀸 들어가겠지. 백하나. 자, 여섯 시 쪽에 마녀 넣고 바바킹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지만 내려갈 것 같긴 해. 내려갈 것 같긴 해. 바깥쪽이고, 자, 이제 페카 슈법 들어가고 벌룬 넣어줍니다. 자, 분노 아처퀸 빠르게 잡고요. 자, 무적 써줍니다. 슈법 죽기 전에 써줬고요. 자, 통나발사기 굴리면서 헤드헌터 나왔는데 잡아주고, 자, 통나발사기 벽 열어주겠다. 일단 타이밍 맞게 열어줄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바바킹은 바깥쪽으로 갔지만 원래 바깥쪽으로 가는 거고 벽을 열어서 투석기방으로 갑니다. 자, 투명 깔아서 센터 쪽으로 갑니다. 자, 힐러야. 자, 힐러가 예티한테 좀 붙어줘야 되는데 일단은 페카는 죽었고요. 자, 점프가 있긴 한데 어, 약간 위험한데 이거? 어? 자, 예티 다 죽었고 다행히 지금 힐러가 다 살아있어가지고 어, 퀸한테만 붙어주면 홀은 잡아줄 수 있어. 자, 점프 깔고, 야, 힐러야, 퀸한테 붙어야 된다. 자, 워든 체력 다 채우고 퀸한테 붙어주는데, 자, 퀸 스킬 씁니다. 자, 다행히 퀸이 워든 석상 잡고, 자, 홀을 공격합니다. 자, 홀은 잡아줄 걸로 보이는데 지금 로챔이 죽었어. 아, 로챔이 죽었습니다. 본대 병력도 다 죽었기 때문에 이별입니다. 이별. 자, 벌룬 벌룬 박격포 두 개 어, 잡아주고요. 도둑고블린 도둑고블린 금강이랑 엘릭서 잡아줍니다. 바바킹 열두 시 쪽 벽 열어서 얼굴 넣고 아처퀸도 들어갑니다. 자, 지금 해골 트랩 나왔죠? 더 이상 야크가 어, 광역 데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 잡으러 간대. 근데 퀸 안 들어가겠는데? 어, 여기, 어, 투명! 오, 투명 좋아요. 근데 안으로 넣어주면 뭐해? 멀티는 못 잡을 텐데? 이거 약간 멀티까지는 무조건 잡으려고 퀸을 바바킹하고 넣어준 건데 멀티 못 잡으면 의미가 없어. 안 돼! 자, 멀티 못 잡았고요. 자, 이게 박쥐를 써야 되는데 멀티를 못 잡았어. 근데 뭐 드래곤들이 가다가 약간 퍼져주면서, 어, 잠깐만, 여섯 시 쪽 홀 잡으러 간다? 자, 홀을 먼저 잡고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Warden 무적 타이밍을 비행선에, 비행선 타이밍에 맞추는 게 아니고 dragon 타이밍에 맞추면 돼. dragon이 아플 때 써주면 돼. 어차피 멀티 잡으면서 진행할 수 있어. 무적 쓰자. 그치. 자, 무적 타이밍 좋았다. 어, 퀸하고, 퀸하고 멀티 두 개 맞을 때 무적 들어갔어요. 좋구요. 근데 위에 있는 임페 쪽으로 가는데, 자, 한번 올려주고 위에 있는 임페도 어, 일단 잡아줍니다. 로챔 넣어주고요. 그렇게 좋지만 않은 상황이야 지금. 자, 라바가 또 나왔어. 라바가 또 로챔 괴롭히러 가네요. 자, 박쥐마법을 투석기 위쪽에 깔았는데 마타가 공격하잖아. 뭐하냐? 야, 아이스 안 써? 아, 자, 이거 이별인데 퍼센트가 엄청 낮게 나올 걸로 보입니다. 이거 지금 반대네, 반대. 이거는 석궁방에 떨궈주려고 하는 건가? Warden 석상방에 떨궈주려고 하는 건가? 석궁방입니다. 자, 석궁방에 떨어지면서, 자, 자, 투명 깐 거 보이십니까? 야, 기가 막히게 까는구만. 야, 이렇게 깐다고? 보통은 그냥 저 벽 안에 그냥 이렇게 넣을 텐데, 석궁 제거하라고 슈법을, 어, 투명을 약간, 어, 딱하게 넣어주면서 잡아줬네. 근데 이거 지금 멀티까지 잡으려고 한 게 아닌가 싶은데 멀티를 못 잡았네. 자, 일단 여기서 퀸이를 시작합니다. 자, 독마법 깔아주고요. 이 멀티까지 잡았으면은 뭐 무조건 완파라고, 완파였겠지만 일단은 봅시다. 자, Warden까지 넣어줍니다. 자, 길 정리를 지금 여기 넬름이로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아처퀸을 어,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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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겠다는 거죠. 세시 쪽으로 요로 가겠다는 거야. 그리고 아처퀸으로 요거 잡고 점프 깔아서 같이 합류를 시켜줄 것 같은 느낌? 근데 점프를 홀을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될란가? 자, 힐러가 대공포한테 걸릴 텐데 저거. 퀸이 저 안으로 안 들어가면 들어가나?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어요. 자, 대공포 잡고, 음, 잠깐만, 이거 좀 뭔가 바바킹을 이제 또 열두 쪽에 넣고요. 이제 패시법 들어갑니다. 아처퀸 벽 쳐야 되겠는데 홀 쪽으로 점프 까는 거 아닌가? 아니면 홀 못 잡는데 퀸으로 어떻게 잡을래? 자, 로챔 올리고, 자, 또 로챔 잡고, 자, Warden은 이제 점프 해가지고 넘어가면 되는데 퀸이 일단 벽을 칩니다. 어, 벽을 치면은 뭐 홀 쪽으로 여기다가 점프 깔아주면 되지. 아니네? 아, 퀸으로만 홀 잡고 페카는 안전하게 지나가라. 약간 요런 느낌이죠 지금. 근데 퀸이 이 싱글방으로 안 들어가면은 홀 안 잡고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자, 로챔을 약간 열 시 쪽에 넣어주고요. 자, 지금 근데 퀸이 저 방으로 지금 안 넘어가고 있죠? 자, 안 넘어간다. 어어어어어. 자, 안 넘어가요. 자, 분노. 투명 벌써 깔았어. 도박 써, 도박했어 벌써. 이거 로챔이 홀 쪽으로 안 가면 이거 일별이야. 아! 야, 스타즈가 일별을 들고 옵니다. 아직 모르긴 해. 카멜레온이 완파 못하면서 계속 진행하면은 몰라. 어, 남은 두 개 공격에서 완파 하나도 못 가지고 오면은 퀸오커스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완파 들고 오는 순간 끝납니다. 자, 여기 비행선으로 또 이제 멀티방 정리하러 가는데 일단 분노 안 써주고요. 그냥 잡아줘요. 아처퀸은 어, 대공포방으로 들어갔네요. 자, 그리고 이제 호를 이제 비행선을 썼기 때문에 아처퀸으로 잡아줘야 돼. 자, 월부 들어갑니다. 분노 깔아주고. 자, 근데 퀸이 싱글에 걸렸다. 자, 변수 라바를 만났는데 싱글 걸렸어요. 아이스가 계속 빠질 걸로 보여요. 헤드헌터까지 때려주면서 지금 퀸이 느릿느릿. 자, 아이스 한 번 더 빠지고. 자, 근데 투명 한 번 더 깔아야 돼, 이거. 야, 이거 마법 다 빠지는데, 이거? 자, 투명 깔아주고. 야, 이거 퀸 스킬 써야 되겠는데? 아하, 라바법 때문에 자꾸 왔다 갔다. 허허, 퀸 스킬 빠져야겠다. 자, 퀸 스킬 빠져야 돼, 저기서. 자, 써가지고 싱글 잡아야 되고. 자, 이제 호강 들어갑니다. 자, 퀸이 스킬 써서 홀 잡고, 뭐 싱글까지는 잡겠지만, 자, 분노 깔아주고 일단 홀. 아, 홀 잡았고, 자, 퀸 살려줍니다. 자, 싱글 잡았고, 자, 투석기도 퀸이 잡아줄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 석궁 네 개, 이 엄청 아플 텐데. 자, 그리고 퀸이 아래쪽에 있는 투석기도 잡아줘야 되는데, 이제 아이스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퀸이 버틸 수가 없어. 만약에 방타가 더 때리면은 버틸 수 없는데, 지금 다행히 투석기만 퀸을 때리고 있어가지고 퀸이 그렇게 아프진 않습니다. 자, 호강이 석궁 쪽으로 왔고요. 자, 퀸이 투석기 잡아줄 걸로 보여요. 마지막 힐 깔아서 진행합니다. 어, 힐 마법. 자, 일단은 다행히 체력 회복하고 있고요. 퀸도 이제 퀸이 죽을 것 같진 않아. 어, 죽을 것 같지 않고. 자, 로챔 스킬도 있어요. 완파 되겠는데? 아, 여기서 완파가 나오면은 퀸어커스가 뒤집을 수가 없어요. 자, 로챔 스킬 쓰고 방타 다 잡았네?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까멜레온이 세 개 차이로 앞서나갑니다. 세 개 차이로. 세 시 쪽에 자이언트 몸빵 아처퀸 넣어줍니다.
자, 뭐 별다른 움직임은 아직은 없고요. 자, 이제 바바킹도 아래쪽에 넣었고요. 어, 바바킹을 멀티방으로 아처퀸하고 같이 들어가게끔 만드네요. 점프를 깔아서 독수리 타방을 정리하고 멀티도 하나 더 잡겠다는 설계인 것 같습니다. 해골옥으로는 안 들어가겠지? 들어가나? 자, 멀티 잡았고, 자, 대공포 잡았고, 자, 들어간다. 자, 로얄 챔피언은 그 아래쪽에 넣어주고요. 아이스 마법 쓰고 아처퀸을 잡아줍니다. 해골 하나 또 써줍니다. 해골 더 써주고요. 자, 번개 마법으로 어우, 헤드헌터 잡았어. 점프를 가지고 와서 지금 독수리 타방과 그리고 지금 인페르노 타방 벌써 두 개나 잡았어. 자, 라바는 이제 퀸하고 로챔이 잡아줄 걸로 보이고, 자, 벌룬 한 개 넣어주죠. 체크하고 이제 돌풍선 들어갑니다. 야, 홀 쪽으로 라바를 돌리겠다는 거네. 자, 독마법 깔아서 라바펍 잡아주고요. 퀸 스킬 남아있기 때문에 라인 정리 좀 더 될 것 같습니다. 투석기 한번 올려야 되겠다. 자, 방출기 때문에 지금 어어어어어. 자, 신속홀, 어, 신속하고 아이스 써주고요. 자, 홀 열렸어요 지금. 자, 홀 아이스. 자, 아이스 쓰고, 자, 퀸 죽었어 일단. 자, 분노 깔고 빨리 갑니다. 빨리 빨리. 자, 한 번 더 올리고요. 최대한 늦게 무적. 자, 지금 무적 써서, 자, 돌파. 자, 라바 아이스 하운드 한 마리 들어갔고, 자, 신속 빨리 깔아서 도망가야지. 안 까나? 자, 추가 벌룬 넣어서 진행. 자, 신속 깔아줍니다. 자, 아이스 하운드 터졌는데 투석기를 못 올렸어. 하지만 투석기 위로 벌룬들이 다 향하면서 투석기를 잡아주고 마타까지. 신속 안 깔아도 되겠다. 야, 클라우스는 일단은 완판을 들고 왔기 때문에 퀸워커스가 희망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오, 번개라벌 나왔어. 번개라벌 나왔고, 골렘은 아직 일 단계 어, 레벨이 낮네요. 일단 번개마법 사용해주면서 다섯 시 쪽 잡아줬고요. 바바킹 넣어주고 로얄 챔피언을 투석기방에 넣어줍니다. 바바킹은 이제 또 홀방으로 보내주네요. 월브 하나 더 있고 골렘 넣고 아처퀸은 또 안 들어가나? 자, 투명 깔아서 아, 로챔 스킬 안 빠지게 하고요. 자, 한번 얼려줍니다. 자, 그럼 투석기 잡아줄 수 있고 아처퀸도 바바킹 뒤로 넣어주네요. 자, 헤드헌터 넣어서 제거하려고 했는데 헤드헌터가 튕겨져 나가버렸고, 자, 클랜상에서 얼굴 나왔어. 어어어? 어? 얼굴 나오면 좀 곤란한데? 어? 자, 바바킹 죽었고, 자, 얼굴. 자, 터지면서 아처퀸 또 얼었고, 자, 스킬 빠집니다. 어허! 자, 아처퀸 홀 못 잡죠, 이렇게 되면. 자, 석궁 잡아내고 아처퀸.
아, 안 돼! 아.
도둑고블린은 뭐 홀 잡는 건 맞지만, 골렘에다가, 박쥐에다가, 자, 비행선으로 일단은 멀티방 정리하러 갑니다. 자, 분노 깔아서 로얄 챔피언까지 잡아주겠다는 어, 설계고요. 자, 로챔까지 잡았고, 자, 예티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또, 어, 내전탑이 나왔어요. 자, 마타 하나 잡아주고 내전탑 하나도 잡아줬습니다. 자, 아처로 이제 얼음 골렘, 아이스 골렘 유인해서 잡아주고, 도둑 고블린 지금 들어가고 있죠, 홀 쪽으로. 자, 골드통 잡았고, 이 골드, 이것도 잡으러 가야 돼. 근데 이 골드통 레벨 이거 만렙 아니죠, 이거 맞나? 만렙 아닌 것 같은데, 저거 생긴 게. 자, 골드통 계속 잡으러 들어가고 있고, 자, 얼굴은 법사 넣어서 독마법 깔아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한 마리 더 넣어서 이제 골드통을 잡아주고, 자, 이제 홀 잡으러 하나 또 체크하러 들어가야지. 그렇지. 자, 체크하러 넣어주면서 트랩 체크 했는데, 자, 이제 넣어줍니다. 투명도 두 개 가지고 왔기 때문에 투명 하나 딱 깔아주면은 홀 잡아줄 수 있는 클라우스, 아, 유타고요. 자, 홀은 잡았고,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 자, 벽을 열고 아처퀸하고 이제 골렘, 얼골, 바바킹, 워든까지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제 들어갔죠. 자, 워든까지 들어갔고, 여기서 이제 점프 깔아서 이제 무적 써가지고 이제 센터 라인 다 정리하고 이제 드래곤 라이더 세 마리 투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박쥐 넣겠다는 건데, 자, 로챔을 또 열한 시 쪽에 넣어줍니다. 자, 무적 써서 바바킹 스킬 어, 안 쓰게 만들고요. 이제는 스킬 써야지. 자, 스킬을, 자, 헤드헌터까지 들어갔어요, 지금. 자, 스킬 쓰면서 헤드헌터와 함께 바바킹, 아처킹 잡아주고 있고, 자, 드래곤 라이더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넣어주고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자, 박쥐 마법 아홉 시 쪽에 투입이 됐습니다. 자, 이거 아이스는 요거 두 개 올리는 데만 사용하고, 드래곤 라이더 여기 한 마리 넣으면은 왠지 몸빵을 해주지 않을까. 자, 한 마리 들어갔죠? 어, 마타, 어, 어, 간다, 간다. 자, 뭐, 몸빵 해주고 있고요. 자, 몸빵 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또 마우스타워를 박쥐가 잡아주고, 야, 이거 좋네, 이거. 자, 일단 유타가 마지막 공격 완판을 들고 왔는데 아쉽게 어, 뒤집을 수가 없는, 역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카멜레온 e스포츠, 아, 카멜레온 게이밍이 승리를 가지고 갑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